안녕하세요. 소근베이킹입니다. 오늘은 아메리칸 청크 초콜릿 쿠키를 구워보겠습니다. 우선 모든 재료는 실온에 한 시간 이상 둔 상태로 준비해 두시고요. 어, 버터는 손으로 꾹 눌렀을 때 누르는 모양대로 들어가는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계란도 어, 실온 상태이고 저는 바닐라 익스트랙을 미리 넣어 두었어요. 박력분과 베이킹 파우더는 같이 체를 쳐서 준비해 두었고요. 어, 호두는 예열하는 오븐에 살짝 구워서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었어요. 호두를 오븐에서 살짝 구워주는 이유는 호두의 비린내도 잡아주고 좀 더 고소하고 바삭한 맛과 식감을 가지기 위해서는 구워주는 게 좋아요. 어, 오늘 쿠키 레시피는 냉장 휴지 과정이 있기 때문에 오븐을 예열하면서 호두를 굽는다는 게 애매하긴 해요. 그럴 때는 기름을 두르지 않은 후라이팬에 살짝 구워주시면 좋아요. 어, 우선 말랑한 버터에 흑설탕을 넣고 크림화를 시켜주세요. 어, 쿠키를 만들 때 크림화 한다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그건 버터에 공기를 넣어준다는 말인데 크림화 시킬수록 색도 밝아지고 부피도 커지게 되는데 그래야 부드러운 쿠키가 되고 설탕도 잘 섞여서 남지가 않아요. 음, 이 레시피는 어, 왜 하얀 설탕이 아니고 흑설탕이 들어가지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흑설탕이 초콜릿 쿠키의 색을 내는데도 좋고 백설탕에 비해서 수분율이 높기 때문에 좀 더 촉촉하고 진득한 쿠키의 식감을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처음부터 세게 돌리면 흑설탕이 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속으로 돌려주다가 어느 정도 버터와 섞였다 싶으면 그때 고속으로 올려주세요. 어, 어느 정도 크림화가 되었다면 바닐라 익스트랙을 섞은 계란을 조금씩 넣고 크림화를 더 시켜주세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계란을 한 번에 먼저 넣으시게 되면 어, 분리 현상이 일어나요. 버터의 지방과 계란의 수분은 잘 섞이지가 않겠죠. 반죽이 잘 화합되지 않고 음, 마요네즈 뭉그란 것처럼 흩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완성품이 되었을 때 식감도 좋지 않고 맛도 떨어지게 돼요. 안전한 방법은 우선 노른자부터 하나를 넣고 충분히 휘입을 해주세요. 계란 노른자에는 레시틴 성분이 있는데 이것이 유화제 역할을 해서 분리를 방지해줘요. 그리고 또 하나, 계란이 차가우면 버터 온도가 떨어져 그 또한 분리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실온 상태의 계란을 써주세요. 계란을 한 번씩 넣어줄 때마다 충분히 휘핑을 해주세요.
중간중간에 반죽, 반죽이 퍼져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주걱으로 정리를 해주면서 휘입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충분히 휘입이 된 듯하니 계란을 한 번 더 넣어줄게요. 다시 한번 반죽을 정리해 줄게요. 여기에서 어, 휘핑이 충분히 되지 않았는데 어, 바, 그 뭐 분리가 일어날 것 같은데 다시 계란 흰자를 넣게 되면 그거는 백 퍼센트 분리가 일어나기 때문에, 음, 이 정도면 충분히 부풀어지고, 어, 분리가 되지 않겠다 싶을 때 그때 계란을 한 번씩 넣어주시면 돼요. 조금만 더 돌려줄게요. 자, 이게 지금 흑설탕이 들어가 있어서 색깔 구분이 애매할 수도 있는데, 어, 처음보다 색깔도 밝아졌고요. 부피도 많이 커졌어요. 음, 버터의 크림화가 충분히 되었고요. 자, 휘핑이 충분히 되었다면 체에 내린 박력분과 베이킹 파우더를 넣어주고 밀가루가 보이지 않게 잘 섞어주세요. 쿠키 반죽에서 밀가루 가루를 넣고 섞어줄 때는 십일자라고 하죠. 이렇게 십일자로 해서, 어, 글루텐이 최대한 생기지 않게끔 반죽을 섞어줘야, 어, 쿠키를 만들었을 때 쿠키가 질기지 않아요. 바닥도 잘 긁어, 긁어주시면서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섞어주고 밀가루가 다 섞이기 전에 호두 다진 것 그리고 초콜릿을 넣고 다시 한번 잘 섞어주세요.
어, 레시피 분량의 초콜릿을 다 넣지 말고 쿠키 위에 토핑용을 조금 남겨 놓으시면 쿠키를 구웠을 때 좀 더 먹음직하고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정크 초콜릿이 살짝 모자라서 쿠키 토핑용 초콜릿은 따로 준비를 해두었거든요. 이렇게 반죽 잘 긁어주시고요. 남은 가루가 없게 다시 잘 섞어주세요. 음, 자, 이제 쿠키 반죽은 다 되었고요. 팬닝하기 좋을 정도로 냉장고에 휴지시키면서 굳혀줄 거예요. 냉장 휴지시키실 때 볼면에 반죽이 붙어있지 않게 잘 정리를 해주세요. 볼면에 반죽이 붙어있게 되면 그 부분은 말라서 반죽으로 쓸 수가 없어요. 이렇게 냉장고에서 최소 한 시간 이상 휴지를 시켜주세요. 어, 이틀 정도는 냉장고에 두었다가 베이킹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랩핑을 해주시고요. 저는 이제 이거 냉장고에서 한 시간 이상 굳혀주겠습니다. 지금 한 시간 이상 냉장 휴지를 해주었고요. 아이스크림 스쿱으로 떠서 팬닝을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생각할 때, 어, 쿠키 완성품이 납작한 쿠키라 생각하고 팬닝 자체를 납작하게, 어, 하게 되면 실패를 하게 돼요. 이 레시피는 오븐 속에서 구워지면서 많이 퍼지는 쿠키이기 때문에 두텁게 팬닝해서 손으로만 살짝 눌러주시면 돼요. 혹시 집에 이런 아이스크림 스쿱이 없으시다면, 어, 그냥 숟가락 두 개로 이렇게 약간 두터운 모양을 잡아서 팬닝을 해주셔도 좋아요. 이렇게 팬닝을 했으면 손으로 납작하게 살짝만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음, 버터가 들어가는 쿠키 레시피는 항상 온도를 차갑게 해서 구워줘야 버터가 녹지 않고 쿠키가 바삭하고 부드럽게 돼요. 자, 여기에서 초콜릿을 조금 올려줄게요. 토핑으로. 저희도 원래, 음, 초코칩을 해주면 좋은데 냉동실에 보니 초코칩이 다 떨어져서 일단 있는 다른 걸로 해보겠습니다.
온도 올리고 백팔십 도 예열된 오븐에 십 분 정도 구워줄게요. 쿠키가 구워져서 나왔고요. 팬닝할 때는 두터웠는데 적당한 크기로 먹음직스럽게 베이킹이 되었습니다. 음, 이 레시피는 취향에 따라 덜 익으면 쫀득한 식감이 강하고요. 더 굽게 되면 바삭한 식감으로도 드실 수 있어요. 어, 오늘 아메리칸 정크 쿠키를 만들어 봤고요. 집에서 만들어서 커피와 드시거나 아이들 구워주면 좋아할 것 같아요.